실거주를 이유로 갱신 거절한 임대인이 제3자에게 목적 주택을 임대한 경우 손해배상 책임을 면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는 무엇인지? 임대인이 실거주를 이유로 계약갱신을 거절한 뒤 제3자에게 주택을 임대한 경우 손해배상 책임을 면하려면 정당한 사유가 인정되어야 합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2 3 제5항에 따라 정당한 사유 없이 제3자에게 임대한 경우에는 임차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합니다. 정당한 사유로 인정될 수 있는 사례로는 다음과 같은 사정이 있다면 법원은 임대인의 손해배상 책임을 면제할 수 있습니다. 첫째, 건강 문제나 치료 목적으로 임대인이 병원 근처로 이사하려 했으나 치료가 불필요해진 경우. 둘째, 직장 발령 취소로 인해 실거주를 위해 이사하려 했지만 인사발령이 무산된 경우. 셋째, 가족 사정 변화로 직계가족의 거주 계획이 변경된 경우, 예를 들면 자녀 진학 계획 변경. 넷째, 예측 불가능한 사정 변경으로 갱신 거절 당시에는 실거주 의사가 있었으나 이후 불가피한 사정으로 거주가 어려워진 경우. 이러한 사유는 갱신 거절 당시 예측할 수 없었던 불가피한 사정이어야 하며 임대인이 이를 입증해야 합니다. 법원의 판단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법원은 다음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실거주 의사와 정당한 사유 여부를 판단합니다. 임대인이 실제 거주 준비를 했는지, 예를 들면 전입신고, 인테리어 등. 제3자에게 임대한 시점이 갱신 거절 직후인지, 실거주 사유가 허위였는지 여부, 임대인이 사정 변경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했는지, 단순히 전입신고만 하고 실거주하지 않은 경우 또는 갱신 거절 직후 바로 제3자에게 임대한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사합니다.